네, 안녕하세요. 헬스톡톡 김아련입니다. 요즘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중부지방까지 꽃놀이가 한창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면 대기가 건조해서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자, 이런 미세먼지는 우리의 호흡기 질환뿐만 아니라 치아 건강에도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데요. 봄철 우리의 건강 어떻게 챙겨야 할지 헬스톡톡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환절기에 들어서면서 건조한 대기로 인해 황사와 미세먼지가 더욱 심해지는데, 미세먼지 속 유해물질은 입속의 유해세균 농도를 높여 치아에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요. 봄철, 치아를 건강하게 관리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네, 오늘 헬스톡톡에 나와주신 분은 우리의 치아 건강을 책임져 주시는 분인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정제형입니다. 앞서 보셨듯이 봄날 미세먼지가 많이 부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자주 잊어버리는 질환 중에 하나가 치주염이고요. 오늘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네, 이 미세먼지와 치주질환 무슨 연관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별히 주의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봄철에는 공기가 건조해지기 쉬운데요. 그래서 이제 피부가 많이 건조해집니다. 또한 입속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입안에서 구강건조증이 생기게 되죠. 대표적인 봄철 치과 질환이 구강건조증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봄만 되면 되게 건조한 느낌이 엄청 많이 나더라고요.
예, 피부도 건조해지기 쉽지만 입안도 건조해지기 쉽고요. 그래서 구강건조증이 자주 발생을 하게 됩니다. 또한 입속에서 세균들이 서식하기 편해지기 때문에 백태도 끼기 쉽고요. 그 다음에 충치도 생기기 쉽고 또 치석도 많이 생기기 쉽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치주염이 생기기 쉬운 계절이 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비염이 정말 심해서 입으로 숨 쉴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 구강건조증이 오면 우리 치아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구강건조증은 입안에 수분이 없어지는 건데요. 그래서 침이 마르게 되고, 그래서 침의 세정작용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세균들이 번식하기 쉽게 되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충치가 생기다든지 여러 가지 치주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죠.
그럼 이 치주질환 관리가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치주질환은 관리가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잇솔질이 가장 중요한데요. 잇솔질이 잘 안 되신다면 특히나 봄철에 구강건조증으로 인해서 세균들이 많이 증식하게 되고 또 백태가 끼게 되고 또 치석이 많이 끼게 돼서 결과적으로 치주염이라든지 치은염 등 잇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나에게 치주염이 생겼을 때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제일 좋은 방법은 정기적인 치과 검진이고요. 본인이 가장 많이 느끼는 증상으로는 잇몸이 붓는다든지 아니면 칫솔질할 때 피가 난다든지 또는 음식물을 먹을 때 많이 시리다든지 하는 온도 변화에 민감하다는 증상들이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이때 관리를 잘 안 해주시면 점점 심해져서 염증이 생겨서 또는 고름이 나와서 또는 치아가 흔들려서 치과에 가게 되고요. 아주 관리가 안 돼서 심해진 경우에는 치아를 뽑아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를 뽑게 되면 결국 임플란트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게 되죠.
그럼 이 치주염, 치은염이 임플란트 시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건데요. 근데 저는 임플란트 하면 정말 무섭거든요. 좀 안전한가요?
임플란트 치료는 벌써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치료라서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임플란트를 만드는 재료는 인체와 아주 친화적인 금속으로 만들기 때문에 안전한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요즘은 디지털 임플란트 치료가 많이 보편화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더 빠르고 더 안전하고 더 편하게 시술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치료받으셔도 됩니다.
그럼 디지털 임플란트 시술이 무엇인지 잠깐 알아보고 갈까요? 과거에는 먼저 수복할 부위의 건강 상태나 염증의 유무, 잇몸의 깊이, 치조골의 밀도, 두께, 크기, 교합 등을 확인해야 했었는데요. 현재 상태를 고려해 계획을 세워야 오차 발생률을 낮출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이 과정이 모두 수기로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사람들의 손을 거치는 만큼 오차가 발생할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임플란트는 어렵고 무서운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지만 디지털 임플란트는 3차원의 입체적인 검진을 진행한 뒤 골 조직부터 주변 치아와의 간격, 각도, 신경이 위치한 자리를 정밀하게 파악하고 정보를 바탕으로 본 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 모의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하여 최소한의 절개나 무절개 시술로 통증을 최소화하여 빠르게 시술이 가능한 시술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임플란트 시술은 누구나 좀 가능할까요?
누구나 가능하다면 참 좋겠지만 나이가 너무 어리다든지 또는 심장병, 신장병, 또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적 소모질환을 가지신 분 같은 경우에는 내과에 협진을 하셔서 본인의 전신 건강 상태를 확인하시고 치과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시술을 받으시는 게 안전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이 임플란트 시술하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하는 시술이라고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요새는 좀 어떤가요?
코로나 이전 시대에는 20, 30대들이 야외 활동이 굉장히 활발했었습니다. 또 X스포츠라든지 또 과격한 스포츠로 인해서 사고로 치아를 상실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또 요즘은 20, 30대라고 치주질환에서 무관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치주질환으로 빠진 치아를 회복하기 위해서 임플란트 치료를 받는 경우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근데 만약에 20대에 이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이걸 몇십 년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게 좀 가능할까요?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회생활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대인관계도 활발한 시기이기 때문에 치아 상실이 상당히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나 안전하고 좋은 임플란트 시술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임플란트 시술을 받게 되면 잘 관리하셔야 되고 또 저작력인 측면에서도 그 회복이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대인관계를 중요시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쁘고 심미적인 임플란트 치료를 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고려해야 될 부분이 더 많겠네요.
아무래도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살 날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래 쓰셔야 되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를 하기 전에 무엇보다 사전 검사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좋은 시술을 받으셔서 무엇보다도 오래 쓰시고 또 저작력도 회복하시고 또 무엇보다 심미적으로 좋은 임플란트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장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제 걱정 없이 임플란트 시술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이번에는 고연령 환자분들, 이런 분들은 임플란트 시술이 가능할까요?
우리나라는 벌써 고령 사회로 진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임플란트 시술을 받고 계십니다. 근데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전신질환에 대한 고려가 필요한데요. 심장병이나 신장병 또는 당뇨, 혈압, 고혈압 같은 만성 소모성 질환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서요. 내과 의사와의 충분한 협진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전신질환에 대해서 컨트롤 하시고 치과에 내원하셔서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신다면 안심하고 치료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